음악이 좋은 방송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Happy 에프엠.
연주의 일기. 엄마를 다시 만난 건 스무 살 때였다. 엄마에 대한 원망이 컸던 아빠가 엄마를 못 만나게 했기 때문이다. 삼촌에게 엄마가 사시는 지역을 알아내 전화했을 때 여보세요? 그 한마디로 전화받은 사람이 엄마라는 걸 알 수 있었다. 초등학교 때 헤어진 후 엄마 목소리를 들은 건 처음이었는데 말이다. 내 전화를 받은 즉시 엄마는 택시를 타고 내가 있는 곳까지 오셨다. 그 후로 엄마를 가끔 만났다. 엄마와 사시는 아저씨와 함께. 아저씨도 나에게 잘해주셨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나는 결혼을 하고 아이도 낳았다. 몇 달 전 회사에서 새로운 가맹점을 열어 지방으로 보름 정도 출장을 가야 했다. 출장지가 엄마 집에서 차로 한 시간 거리여서 엄마 집에서 출퇴근할까 했더니 남편도 엄마도 찬성했다. 엄마는 새벽에 일어나 밥을 해주고 도시락도 싸주셨다. 양말과 운동화도 빨아주고 옷도 다려주셨다. 회식하고 늦게 들어갈 때면 집 앞에서 기다리고 계셨다. 엄마의 정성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인지 좀 어색했지만 나를 이렇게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구나. 좋았다. 출장 마지막 날 아침. 짐을 챙기고 감사의 마음을 봉투에 넣어 엄마에게 드리려고 안방으로 다가갔을 때 안에서 아저씨께 말하는 엄마 목소리가 들렸다. 오늘 간대. 그동안 불편했지?
출근하는 한 시간 동안 눈물 때문에 운전을 제대로 할 수 없었다. 마음이 너무 아팠다. 엄마 집인데 내가 있는 동안 아저씨는 불편하셨겠구나. 이해는 하지만 속상했다. 우리 엄마 집인데. 그날 저녁 돌아간 우리 집에는 설거지와 빨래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다. 얼마나 시켜 먹었는지 배달 음식 상자도 그득했다. 그래도 남편과 아이가 있는 내 집이 최고지만 엄마에게 말씀드리고 싶다. 함께 있는 동안 잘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